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0장 35절부터 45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으려니와 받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화를 내거늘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함께 읽겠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네, 이제 5월이 시작되었습니다. 벌써 1, 4분기가 끝났는데요. 새롭게 또 2, 4분기가 시작되는 이 시점에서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그동안 잘 열심히 사셨는데요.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함께 인사하시겠습니다. 5월에도 잘 될 것입니다. 아멘. 5월에 이 꽃피는 계절에 우리 성도님들 삶이 꽃을 활짝 피기를, 그 향기를 맡는 많은 사람들이 기쁨으로 몰려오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내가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고등학생들 중간고사 기간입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열심히 시험 공부를 하고 있지만 얼마나 그 공부의 스트레스, 성적의 스트레스를 받고 있겠습니까? 점수가 잘 나오기 것을 기대하고 공부하기보다는 틀리고 까먹을까 봐 공부하고 있는 이제 친구들을 나름 이제 위로하기 위해서 저희가 배달의 간식을 준비해서 찾아가서 간식을 나눠주고 기도하고 이렇게 오는데, 아무래도 이제 공부에 대한 부담이 많아서 친구들에게 이제 위로를 하기 위해서 이제 이런 위로를 합니다. 야, 서울대는 양보하자. 서울대는 초등학교 때부터 열심히 준비한 애들이 이미 있기 때문에 걔네들의 그 수고와 노고를 생각해서 서울대는 양보하자. 그리고 연고대도 좀 양보할 수 있으면 양보하면 좋겠다. 걔네는 이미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이전부터 공부해왔기 때문에 그들에게 좀 양보해도 좋을 것 같다. 그러면 아이들이 자신감 있게 마치 당연한 듯이 배려한다는 듯이 아, 당연하죠, 양보해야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 양보하는지 실제는 모르겠지만 너무 자신 있게 기뻐하면서 양보하겠다. 그런데 이제 그 순간 뭐 시험 때문에 얼굴이 막 초췌돼 있다가도 이렇게 한번 웃고 털어버리는 모습을 보면서 참 이 양보라는 힘이 얼마나 센 힘인지를 이렇게 문득 깨닫게 됩니다. 또 한편으로는 이 양보의 씁쓸한 모습을 보게 되죠. 지난주 제가 주일날 이제 부흥 집회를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셨고 예배 끝나고 이제 안수기도를 하기로 했는데, 보통 안수기도하면 저쪽 통로에 줄 서시잖아요. 제가 이제 뭐 아이들 인사하다 늦게 앞으로 나왔는데 이쪽에 두 줄이 서 있는 겁니다. 니은자로. 그래서 이거 어떡하지? 저도 모르게 본능적으로 여기 있는 분들에게 여기 줄 서시면 안 돼, 저쪽 서셔야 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저희 교회 안 다니시는 분인데 그분이 굉장히 불쾌한 표정을 지면서 내가 왜 양보해요? 이러는 거예요. 맨 처음 왔는데 내가 왜 양보해요? 그래서 그 순간 아, 옮기기는 어렵겠구나. 그래서 그냥 두 분씩 올라와야겠구나 이렇게 그냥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분의 이야기를 듣고 순간 제가 그 요한복음 5장 사건이 생각나는 거예요. 38년 된 병자가 저 샘이 요동할 때 가고 싶은데 자기를 데려다 준 사람이 아무도 없고 이미 벌써 간 사람 때문에 자기는 그 근처를 갈 수가 없다. 그러니까 양보할 수 없는, 특히 하나님의 사랑과 역사를 사모하고 모여있는 이곳에, 그 하나님을 사모하는 곳에 그 양보가 없는 그 모습을 보면서 뭔가 그 간절함과 그 뒷면에 있는 그 씁쓸함들이 이렇게 몰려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기도할 때에 아, 저 남자 집사님이 저한테 오지 않았으면 좋겠다. 얼마나 마음이 어렵겠습니까? 뭐라고 기도해야 할지, 불순종영은 떠나라고 기도해야 할 것인지 뭐 마음이 다행히 저한테 오지는 않으셨어요. 그럼 제가 이 양보라는 것이 내가 노력을 할 필요가 없는 곳에서 양보는 쉽지만 내가 노력으로 만들어낸 곳에서는 양보가 참 어렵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은혜를 받았다고 하지만 그 말씀이 온전히 내 삶에서 녹아들지 않으면 내가 그 말씀대로 살아간다는 것은 쉽지 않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모르는 것보다 더 위험한 것이 어설프게 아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안다고 하지만 그 말씀을 어설프게 알고 있을 때에, 그리고 어설픈 지식과 우리 죄성이 합쳐지기 시작하면 그런 신앙은 참 무서운 신앙이 되고 결국 내가 만든 신을 존재하게 되는 안타까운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그런 우리 욕구 안에서 이 기도가 뒤엉켜버린 제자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기도는 너무나 좋은 것이지만 그 기도 안에 우리의 욕구가 엉켰을 때에 그 기도가 얼마나 지저분한 기도가 되는지. 근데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책망하시면서 너희는 도저히 안 되겠다고 포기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에게 올바른 기도가 무엇인지 그들의 안에 있는 엉켜있는 욕구들, 욕망들을 이렇게 풀어내면서 올바른 기도의 모습을 가르쳐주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서도 이 온전한 지식과 온전한 앎이 우리 안에 균형적으로 회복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먼저 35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원하옵나이다. 아멘. 첫 번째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 제자들은 기도의 능력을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야고보와 요한이 등장하죠. 세베대의 아들들이면서 이들은 예수님의 친척 관계입니다. 공교롭게도 야고보는 교회 역사에서 최초의 순교자가 됐고 요한은 제자들 중에서 가장 오랫동안 살았던 사람이죠. 이들은 성질이 불같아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아들이라는 별명을 붙일 정도로 성격이 굉장히 괴팍하고 급했던 형제였습니다. 그 모습이 오늘 본문에 이렇게 등장하지 않습니까? 이들이 예수님께 와서 말하죠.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걸 주님 들어주십시오 라고 다가옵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뭔가를 구하는 케이스가 사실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 예수님이 말씀하시거나 혼내거나 책망하시는 경우 많지, 제자들이 와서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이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렇게 놓고 볼 때 야고보와 요한이 오늘 예수님께 무언가를 구한다는 건 굉장히 특별한 케이스입니다. 쉽지 않고 흔치 않은 예수님께 뭔가를 요구하는 이 타이밍에 과연 그들이 무엇을 예수님께 요구하고 있나? 이 구절을 보면 제가 두 가지를 볼 수가 있죠. 첫 번째는 그들은 기도를 들어주시는 예수님의 능력을 정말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3년 동안 예수님을 졸졸졸 따라다녔기 때문에 예수님의 능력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이죠. 이미 경험을 통해서 예수님은 능력이 있는 분, 예수님은 능치 못한 일이 없다는 걸 분명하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께 구하는 것이죠. 두 번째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건 그들이 신중하게 선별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우리가 구하는 바, 이 구하라는 단어를 보면 많은 널브러진 것 중에서 고심을 해가지고 신중하게 하나를 고를 때 쓰는 이 단어입니다. 그냥 고르는 게 아니라 고민을 많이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이 지금 예수님께 이제 물어보러 가야 하는데 흔치 않은 기회인데 둘이 이제 생각을 맞추고 이제 용기를 내어서 예수님께 갈 때에 야, 우리가 무엇을 구하실 것인가 신중하게 고민하고 고민해서 엄선한 기도 제목, 간구 제목을 가지고 갔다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라면 누구나 기도의 능력을 알고 있죠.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면 들어주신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걸 믿진 않죠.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기적을 눈으로 보기도 했고 이미 많은 걸 정보로 들었습니다. 심지어 나사로가 죽다 살아난 것도 봤던 사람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없다라는 믿음이 확고했죠. 굉장한 믿음입니다. 기적을 보고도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믿음.
그에 비하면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들의 믿음은 굉장한 믿음이죠. 어쩌면 그 당시에 온 유대 백성들 중에 딱 12명만 갖고 있는 믿음, 0.001%도 안 되는 엄청난 믿음을 갖고 있던 제자들입니다. 여러분도 이러한 믿음 있으십니까? 예수님의 이름에 큰 능력이 있음을 믿으십니까? 시험 기간이어가지고 우리 친구들에게 이제 선포 기도문을 만들어서 카톡으로 보냈습니다. 자, 공부할 때에 그냥 기도하지 말고 선포 기도문을 읽어라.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내 인생은 내신 성적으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주권으로 결정됩니다. 뭐 등등 난 더 이상 흔들리지 않겠습니다. 뭐 이런 기도문을 쭉 해서 보냈습니다. 얼마나 보고 뭐 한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간식을 주러 가서 기도하고 있어? 기도하고 공부했어? 성적 잘 나왔니? 아니요, 성적 잘 안 나왔는데요. 아, 그래. 성적 잘 안 나왔지만 그래도 자기가 이 기도문을 읽을 때에 뭔가 마음의 느낌이 다르다라는 겁니다. 대신 성적 오르지 않았지만 또다시 내일 시험이 있으니까 또 기대함으로 읽고 공부하겠다는 겁니다. 이게 우리 아이들에게는 뭐 얼마나 믿음이 큰지는 모르겠지만 이 기도문을 읽으면서도 뭔가 그들 안에 믿음이 꿈틀거리는 걸 느끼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의 이름의 능력은 엄청납니다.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게 되면 내 몸에 이 성분이 바뀌어서 내 병이 낫는다고 우리가 믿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죠. 주일날 설교 말씀처럼 우리가 거듭남을 통해 내 영이 살아나는 걸 믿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구하면 내 성격, 내 성품도 변할 것을 믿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구하면 이 세상을 바라보는 내 영적 시야가 바뀔 것도 우리가 믿습니다. 굉장한 믿음을 우리가 지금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갖고 있지 않은 흔치 않은 믿음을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 그 기도의 능력에 비해서 그 내용이 조금 다른 것을 보게 되죠. 우리 35절부터 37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는 하나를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이 구절을 보면 기도의 능력을 알지만 기도의 내용은 틀렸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기도의 능력을 알지만 기도의 내용은 틀릴 수 있다는 것이죠. 그들이 지금 무엇을 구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영광의 자리에 오르실 때에 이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까 메시아라는 그 자리에 오르시면 우리를 기억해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 야고보와 두 사람을 하나는 예수님 오른편, 좌편에 그 높은 자리에 앉게 해 주십시오. 그들이 높은 자리의 권력을 구하고 있습니다.
권력을 잡으면 할 수 있는 일이 많죠. 예전에 오늘 계실 때 이제 청소년들 집회를 하게 되면 홍보 영상을 이제 틉니다. 그러면 이제 유명한 연예인들을 이제 섭외해서 여러분 이 캠프에 오셔야 돼요. 캠프만 하나님 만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연예인을 섭외하는 게 관건입니다. 누구를 섭외할 것인가 이게 늘 고민인데 무한도전에 하하를 섭외하게 됐어요. 그 누나가 예배팀 반주자여서 섭외해서 동생한테 얘기 좀 해달라. 청소년 살려야 한다. 그래서 그 무한도전 촬영 시간에 잠깐 틈을 내어서 촬영하러 갔습니다. 그래서 갔는데 이제 기다려서 이제 무한 촬영하면서 와 저렇게 유재석 저렇게 생겼구나, 와 그렇구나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제 잠깐 휴식 시간에 오셨어요. 그래서 촬영하기 위해서 집회 내용 설명하고 자 찍겠습니다. 근데 옆에 이제 유재석 분이 지나가면서 야 너 뭐하냐? 그래서 아유 누나가 시켜가지고 이거 하고 있어요. 그러는 거예요. 뭐 하고 있는데 옆에 오셨는데 순간 제 마음에 하하 말고 유재석 지금 좋겠다. 그럼 애들이 엄청 많이 올 텐데. 근데 유재석 씨는 교회를 안 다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못하고 안녕하세요 인사만 하고 그냥 셀카만 찍고 인터뷰를 찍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권력과 명예와 인기 갖고 있는 힘을 우리가 알고 있는 거잖아요. 구약 성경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요셉을 애굽 총리로 세우십니다. 그 권력의 자리에 올랐을 때에 그 요셉의 지혜가 발휘해서 애굽이 살아나게 되고 야곱의 족속이 살게 되죠. 다윗의 권력도 마찬가지입니다. 심지어 에스더도 왕비라는 권력의 자리에 올랐을 때에 유다 족속들이 멸망할 것들을 구하게 되는 결정적인 기회를 갖게 되죠. 그래서 한때는 고지론이 유행했습니다. 다음 세대들이요, 청년들이요, 열심히 공부하고 전문성을 키워서 사회 각 분야의 높은 자리에 올라가십시오. 사회 7개 분야, 사회, 경제, 문화, 의료, 정치, 경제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영향력을 끼치십시오. 다 스카이 가야 합니다. 이런 것들이 유행했거든요. 물론 권력의 힘이 있긴 합니다. 근데 문제는 권력을 구하는 이유이죠. 이유. 왜 권력을 구하는 것인가? 마가복음 9장 30절 31절을 보면 제자들이 서로 다투는 내용이 나오죠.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곳을 떠나 갈릴리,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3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것을. 아멘. 이 말씀 이 뒷구절인데, 이 뒷구절을 보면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하시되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습니다. 제자들이 빈번하게 싸우고 있었습니다. 누가 크냐, 누가 크냐. 아마도 예수님께 능력을 받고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는 이 역사를 통해서 사람들의 반응이 보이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면 한번 전도 나갔다가 돌아와서 야 너는 귀신 몇 명 쫓아냈어? 세 마리. 야 나는 7. 야 너 몇 명 고쳤어? 야 내가 더 많이 고쳤네. 어쩌면 이런 이 영적 권위와 열매를 통해서 그들 안에 누가 크냐가 또 서로 대조되었을지도 모르죠. 또 예수님을 쫓는 무리가 많으면 많을수록 예수님 주변을 따라다니는 자기들 스스로가 서로를 더 비교하면서 또 예수님의 인기가 많아질수록 어쩌면 서로 안에 그런 보이지 않는 경쟁들이 많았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대놓고 길 위에서, 지나가는 길 위에서, 사람들이 보는 길 위에서 누가 크냐라고 서로 말다툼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분위기 속에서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실 분위기가 감지되고, 야, 이제 메시아가 정말 되시겠구나 하는 분위기 감지되자 이 불같은 성격을 가진 야고보와 요한이 자기들이 이 기세를 잡기 위해서 먼저 예수님께 다가가서 예수님께 요청한 것이죠. 주님, 권력의 자리를 우리에게 주십시오. 뭐 친척이 되든 뭘 되든 어쨌든 예수님 우리에게 먼저 주셔야 합니다. 마태복음 20장을 보면 어머니들이 가서 예수님께 그것을 요구하는 치맛바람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어머니든 자녀들이든 이 권력에 대한 욕심이 많았던 거예요. 그리고 이를 발견한 10명의 제자들이 야고보와 요한을 보고 화를 냅니다. 왜 화를 냈을까요? 권력을 요구하던 이 불순한 놈들, 이게 아니라 자기들도 그 기회를 엿보고 있었는데 이 타이밍을 뺏긴 거죠. 그러니까 비겁한 이 배신자들, 그래서 그들이 그 두 명의 제자에게 화를 내면서 분개를 한 겁니다. 이 아이러니한 것은 권력으로 부패하던 이 로마 정부를 뒤엎기 위해서 로마 정부 갖고 있던 비슷한 양상의 권력을 그들이 추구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권력을 예수님께 구하고 있는 것이죠. 인간은 어쩔 수 없이 권력 중심으로 모이게 되어 있습니다. 이 권력 중심에 모이면 그 안에 긴장과 갈등 관계가 생기기 시작하죠. 서로 권력을 가지려다가 팀워크가 무너지기도 합니다. 권력 중심으로 모였는데 결과적으로는 권력 때문에 분열하고 서로 흩어지게 되는 안타까운, 그래서 이 권력의 중심, 비선실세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 삶을 요금적으로 뜯어보면 차마 사람들 앞에서 떳떳하지 못한 그런 비리와 욕심들이 막 들쳐나지 않습니까? 이것이 권력이 갖고 있는 부패한 특성들이죠. 결국 이렇게 권력에 집착하고 중독되어 있던 그들이 예수님께 이런 반응을 보입니다. 우리 38절부터 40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내가 받는 세례를 받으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한다. 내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겠느냐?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으심을 말씀하시는 건데 이들의 권력에 너무 심취한 나머지 그 왕관의 무게를 가늠하지 못하고 십자가의 무게를 가늠하지 못하고 받을 수 있다라고 또 불같이 다급하게 급하게 조급하게 대답을 해버립니다. 그 정도쯤이야 우리가 할 수 있죠.
공교롭게도 이 앞절, 지난주 설교 말씀처럼 이 앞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고난당하고 죽으신다는 얘기를 하시는데 총 세 번을 하시는데 이 앞절 32, 33절 말씀이 바로 그 세 번째 마지막입니다. 근데 이 첫 번째, 두 번째와 세 번째를 구분해 보면 세 번째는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하세요. 근데 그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하실 때에 과연 제자들이 어떻게 들었을까요? 그 중대한 얘기를 하실 때에 과연 제자들이 얼마나 그들이 깨어서 들었을까? 아마도 이게 권력에 집중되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들을 온전히 곧이곧이 듣지 못했을 겁니다. 아마 이렇게 들었겠죠. 자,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네 맞습니다. 메시아로 당당히 올라가셔야죠. 내가 종교 지도자들에게 넘겨지고 그들이 나를 죽이기로 결의할 것이다. 주님 맞습니다. 메시아는 종교 지도자들과 대적할 수밖에 없죠. 뭐 이런 생각했겠죠. 그리고 더 자세히 말씀하십니다. 이방인들에게 내가 넘겨질 것이다. 여기서 말하는 이방인들은 로마인들이죠. 그 말도 들었을 때에 주님 맞습니다. 우리가 궁구자 하시려는 것이 로마 정부 뒤엎는 거 아니겠습니까? 십자가의 죽음을 말씀하고 있는데 그들은 그냥 메시아가 당연히 해야 하는 그 과정들로 십자가의 죽음을 희석시키고 있는 것이죠. 이 권력에 집착해버리면 중심의 의미를 놓쳐버리는 겁니다. 근데 결국 그들은 기도의 능력을 정말 잘 알고 있었고 예수님을 찾아가서 예수님은 내 기도를 들어주는 능력이 있으시죠. 그래서 간구합니다라고 기도의 내용을 말했는데 그 기도의 내용은 예수님 말씀한 십자가의 능력을 어설프게 알아듣는 바람에 그들의 욕구와 뒤엉켜버린 지저분한 기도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우리도 혹시 그렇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열심히 뜨겁게 기도를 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어설프게 알고 있는 그 성경 내용 때문에 아니면 내 중심으로 기도를 하다 보니까 혹시 우리 기도가 지저분한 기도로 바뀌지는 않습니까? 내가 왜 양보합니까? 내가 먼저 왔는데 저 사람이 뒤로 가야죠. 어쩌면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있지만 그러나 그 기도의 내용은 내 중심의 욕구와 뒤범벅이 되어버린 채 지저분한 기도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제자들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비단 권력뿐만 아니라 내다 또 다른 나만의 욕구가 우리의 기도를 이렇게 변질시킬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42절부터 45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세 번째, 예수께서 말씀하시죠. 예수님을 닮아갈 때 우리가 올바른 기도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닮아갈 때 올바른 기도를 할 수 있다.
제자들은 그동안 세상 권력자들의 모습을 보아왔습니다. 로마 군인들이 갖고 있는 칼과 창의 힘을 봤죠. 로마 관리들이 말 한마디만 하면 유대인들이 꾸벅꾸벅 절하는 걸 봤죠. 종교 지도자들이 종교 횡포를 할 때에 그 권력 앞에서 쉽게 무너지는 이 대중들을 그들이 계속 보고 자라왔습니다. 그래서 로마 정부를 뒤엎어 자유를 추구한다고 하지만 똑같이 로마 정부 갖고 있는 그 권력을 어떻게든 이용해서 로마 정부를 뒤엎으려고 하는, 그들도 모르게 그 세상 권력에 오염되어 있는 그들의 모습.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예수님께 기도하고 있는데 자기의 욕망을 그대로 분출해서 예수님께 구하고 있는 제자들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가 그동안 보아왔던 세상에 우리도 어느 순간 우리도 오염되어 있을지도 모르죠. 우리도 어느 순간 이 직장의 이름이 갖고 있는 힘, 명함이 갖고 있는 힘을 우리가 혹시 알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래서 명함을 만들더라도 내가 어디 회사에서 어떤 직책, 내가 갖고 있는 자격증들은 무엇인지 빼곡히 적어놔서 명함을 제시할 때에 그것을 가급적이면 보여주기 위해서 어쩌면 우리도 나도 모르게 그렇게 오염되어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보이는 것에 익숙해지는 이 혼적인 사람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 혼적 권력은 보이는 것에 자꾸 민감하게 반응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눈을 이제 시선을 바꾸시는 거예요. 제자들은 그동안 이 로마 정부와 세상의 권력을 쭉 봐왔다면 이제 그들이 말하고 있는 시선을 돌이켜서 이제 슬그머니 서서히 예수님께로 향하고 있습니다. 너희 이방인 집권자들 봐라. 로마의 집권자들 봐라. 그들은 권력을 자기 마음대로 쓰지 않느냐. 다 그 앞에서 꾸벅꾸벅 절하지 않느냐. 그런데 너희들 기억해야 돼. 크고자 하는 사람은 섬기는 사람이 되고 1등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종이 될 것이다. 그러면서 그들의 생각을 깨뜨리신 다음에 예수님을 향해서 시선을 고정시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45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너희들이 권력자 모습을 보고 있지만 동시에 3년 동안 너희가 봐왔던 내 모습을 봐라. 내가 이 땅에 온 건 왕이 되기 위해, 권력을 갖기 위해, 메시아가 되기 위해 온 게 아니라 내 목숨을 주기 위해서 섬기러 왔다. 너희가 그거 보지 않았어? 피곤해도 나는 병 고치러 가고 피곤해도 온 마을을 다니며 전도하러 다니지 않았냐. 너희를 구원하는 대속물이 되기 위해서 이 땅에 왔다. 그래서 이방인의 집권자들 보지 말고 나를 봐라, 나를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도 너희를 섬기고 있는 나를 보라고 말씀을 하시죠. 이 절정이 요한복음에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예수님의 모습에서 절정을 이루게 됩니다.
우리가 대세를 거슬러 올라가는 건 참 어렵습니다. 우리가 파도가 없는 실내 수영장에서 수영하는 실력과 바다에서 수영하는 거는 이게 천지 차이죠. 예전에 학생들하고 캄보디아 아울리시 갔는데 이제 사역을 하고 오후에 시간이 남아서 그 선교사님 사역지 근처에 메콩강 상류가 이렇게 흐르고 있어서 선교사님 우리 저기 가서 물놀이도 괜찮냐고 해서 괜찮다고 말씀하셔서 공 하나 들고 갔습니다. 제가 이제 먼저 점검해 보려고 가보니까 이렇게 물살이 있는데 쭉 들어가 보니까 점점 급히 깊어져서 이렇게 목덜미에 있는 강 중간쯤이 나와서 야, 여기 넘어가지 말아라. 넘어가면 너네 죽는다. 그러고 말하고 제가 이제 그 끝에서 서서 이렇게 이제 물 공치기 놀이를 했습니다. 근데 뭐 애들이 장난을 얼마나 치겠습니까? 또 어떤 애가 또 힘차게 공을 때리는 바람에 한 명이 수비한다고 제 선을 넘어갔는데 문제는 이 친구가 저보다 키가 작아요. 근데 제가 지금 목덜미잖아요. 키가 작으니까 얘가 좋다고 공을 잡겠다고 갔다가 공을 잡았는데 문제는 발이 땅에 안 닿는 겁니다. 근데 얘가 이제 퐁당 들어갔어요, 머리가. 근데 애들이 아, 저 장난치고 있네. 아, 장난치고 있다 그러는데 제가 순간적으로 얘 키 작지 않나? 그래서 제가 들어갔는데 저도 발이 안 닿는 곳에 얘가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그러면 제가 이게 수영을 배워서 저는 당연히 멋있게 갈 줄 알았거든요. 근데 상류 강이 흘러가니까 제가 이렇게 수영치는데 저도 모르게 이렇게 옆으로 제가 내려가고 있더라고요. 얘는 더 빨리 내려가죠. 그래서 저도 모르게 못 따라가고 있는데 저보다 되게 덩치가 좋은 친구가 붕덩 뛰어가서 팔로 걔 뒷덜미를 잡아가지고 푹 끄집어내더라고요. 그래서 야, 그 친구가 죽다 살아났습니다. 야, 너 죽었으면 나 교회에서 쫓겨날 뻔했다. 진짜 고맙다. 근데 그때 느낀 건 이 실내 수영장에서 수영을 배워도 파도가 흐름이 있는 유수가 있는 곳의 수영은 다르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세상의 대세를 거슬러 올라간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다들 세상의 권력을 추구하고 있는 자기의 욕망과 욕구를 추구하는 이 대세를 우리가 거슬러 올라간다는 건 너무나 어려운 일이죠. 정말 용기가 필요하고 정말 능력이 필요합니다. 근데 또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참 쉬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 세상의 대세를 거슬러 올라가는 길을 이미 열어놓으셨거든요. 우리가 그 길에만 들어서면 실내 수영장 수영하는 것보다 훨씬 쉽게 치고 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 대세를 따라갈 때 이 길이 참 쉽다라는 것이죠. 우리 기도가 올바른 기도가 되려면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그동안 보았던 수많은 기도의 능력과 기적들을 보고 기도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성경에 나오는 예수님의 모습을 배울 때에, 보고 배울 때 우리가 올바른 기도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소외된 자를 찾아가셔서 한 여인을 만나기 위해 사마리아 동네에 들어가셨던 것처럼 그 예수님을 우리가 보고 배우면 우리가 기꺼이 성령의 능력을 뜨겁게 구하지 않아도 주님, 제가 정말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소외된 자를 우리가 찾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애통하는 마음으로 병자들을 고치시는 예수님, 목자가 없는 이 백성들을 보면서 안타까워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보고 배운다면 우리가 기도하는 치유의 기도는 훨씬 큰 역사를 나타낼 것입니다. 겟세마네 기도를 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보고 배운다면 우리의 기도는 얼마나 간절한 기도가 되고 얼마나 뜨거운 기도가 되고 또 원수를 사랑할 수 있는 힘이 생기겠습니까? 우리의 기도는 바로 예수님을 통해 배울 때에 인자가 온 것은, 너희가 보고 있는 내가 온 이유는 메시아가 되고 왕이 되는 권력을 누리기 위함이 아니라 낮아지고 종이 되기 위해서 왔다. 그 예수님을 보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반응할 때에 비로소 우리의 기도가 올바른 기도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물어보세요. 내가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우리에게 급박한 기도가 참 많습니다. 하지만 정말 예수님이 너희가 나를 보고 배웠다면, 너희가 이 사복음서를 통해서 나를 보고 배웠다면, 수요 부흥 예배 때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을 통해서 나를 보고 배웠다면, 자, 내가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물어보신다면 성도님들은 무엇을 간구하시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게 되면 분명 우리의 생각과 삶의 기준은 바뀔 것입니다. 분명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게 되면 우리의 기도의 내용과 깊이는 달라지고 그 능력치도 분명 달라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를 따르는 자는 내가 한 것보다 더 큰 일을 한다고 말씀하셨거든요. 예수님은 죽은 자를 3명 살리셨지만 그럼 우리는 3명 이상을 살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본받고 따라가는 자가 갖는 기도의 힘인 것이죠. 우리 가정이 바뀔 것이고 교회가 바뀌고 이 사회가 바뀌게 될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오늘 주님이 말씀하시는 그 음성에 반응할 수 있는, 혹시나 오늘 꿈속에 예수님 나타나셔서 물어보신다면 우리가 솔로몬처럼 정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그 기도와 간구를 우리가 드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